자, 정원수족관입니다. 어, 지금은 이게 제이제이몰 앞에 있는데 맨 그 관상어 시장에, 열대어 시장의 맨 끝부분이에요. 여기는 거의 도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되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뭐 이쪽에 그 보통은 경매하고 대량으로 들어오는 것들만 있었는데 어느 순간 여기도 되게 활성화 됐더라고요. 근데 주인들이, 여러분, 주인들이 여기는 자주 바뀝니다. 저 안엔 구피 breeder들도 어 여기서 샵을 냈다가 접었어요. 음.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 사실은 이 좌측편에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 오, 이 오른쪽도 공사를 해가지고 싹 다시 됐네요. 마찬가지로 제가 말했듯이 도매 시장격이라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요게 요즘에 유행하는 거 아닌가요? 유행하는 건데요. 퀄리티는 아마 다소 떨어질 겁니다. 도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잉어들도 있고, 근데 어, 한국에도 금붕어가 되게 유행하고 잉어들도 유행하지만 태국은 특히 금붕어랑 잉어를 굉장히 사랑하는 나라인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활착된 나나도 보이고요. 수초 농장들도 있어요. 네 포트에 이천 원이네요. 오, 싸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도매, 도매하는 열대어들이에요. 도매하는. 이게 시간이 있어요. 여기가 주차장 같은데 이게 주차장이 아니에요. 그 몇 시에 오시면 싹 다 도매입니다. 도매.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경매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즘 태국어를 못하기 때문에. 음. 그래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고, 베타. 이따가 베타샵 제대로 보여드리긴 할 건데요. 그리고 자객달팽이랑 그리고 어, 구피가 있네요. 아마 구피는 떨어지는, 다 떨어지는 구피일 거예요. 어, 여기는 제가 되게 오래 왔던 곳인데 주인이 바뀌셨는지 아니면 없는지 모르겠어요. 구피. 막구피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엔젤들도 보이고요. 아무래도 제가 구피 사장이니까, 구피 breeder다 보니까 구피 위주로만 보이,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어. 자, 베타.
수입할 때 꼭 베타를 어, 몇 마리씩 넣어가지고 같이 수입을 하긴 하는데요. 요즘에는 안 한 지 조금 됐어요. 그리고 태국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씨알이나 비시, 비슈림프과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이렇게. 근데 태국에서 비슈림프과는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더운 나라다 보니까 에어컨을 계속 돌려야 되거든요. 이십사 시간씩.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인기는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클리드과 같네요. 시클리드과. 어. 금붕어 이 농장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앞에가 저기 제이제이몰이라고 여러분 찾기 쉽게 어, 제이제이몰 찾아오시면 그 건너편에 열대어 시장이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금붕어. 근데 여러분 이거 믿으시면 안 되는 게 조명 때문에 되게 이뻐 보여요. 어. 이제 여러분이 보시는 실제 거보다 조명빨이 좀 셉니다, 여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명빨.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볼까요? 유목도. 자, 요런 유목은 얼마나 하냐? 어, 사, 사만 원 정도 해요. 저 큰 유목. 한국도 요즘 유목값 많이 싸졌잖아요. 어. 저게 얼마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어, 저쪽 안에 불이 단 것 같은데 강아지가 저렇게 안겨 있어요. 귀엽네요. 음. 또 여기는 시클리드과 전문인가 봐요. 이제 여기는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된 곳들이라서 나름 시설들이 굉장히 깨끗해요. 보이시죠? 그래서 조명빨도 큽니다. 얘는 좀 아파 보이는데. 여기 주인분이 깐깐하게 생겼어요. 관리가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시클리드만 전문으로 하는 곳도 왔고요. 어. 물론 촬영할 때 허락은 다 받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손짓으로 찍어도 되냐? 이게 아마조니아 투겠죠? 어, 원 아니겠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주인이 없네요. 태국 고사리.
여기는 주인이 그닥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서 새우만 보여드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새우를 키우다 보니까 시원해요. 어, 지금 땀이 옴팡지게 났는데, 그래서 저는 짜뚜짝에 올 때 항상 옷을 여벌로 하나 갖고 와요. 여기 한 시간 걸으면 어, 땀에 다 젖습니다. 물론 제가 땀쟁이이기도 하지만 참 장관이네요. 이렇게 있으면. 이게 parrot인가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대형어 이쪽. 그리고 용도 있고요. 용. 그 다음에 가오리.
มีไซส์ใหญ่ ไซส์ใหญ่แปดร้อยครับถ้า ไซส์ประมาณ นี้
가오리 가격을 또 한번 물어볼까요? 아, ขอโทษนะ ครับ พี่ครับ นี่ Black Diamond เท่าไหร่
อันนี้เหรอ Black Diamond
어.
มีหลายตัวครับ มีเท่าไหร่นะจำไม่ได้จำไม่จำไม่ได้ดิ
ไม่รู้? 모르나봐요. 직원인가봐요. 여기 하고 피라루크도.
ครับผมใช่
พูดภาษาไทย 어.
ภาษาไทย
어.
จำไม่ได้พี่ราคา
음, 그럼 피라루크는 เท่าไหร่
อันนี้เหรอครับตัวละพันสาม ครับผม
พันสาม พันสาม이래요. พันสาม이면 오만 이천 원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한국 가격이랑 한국 들어오면 크게 메리트 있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장난 아니죠? 어. 이따가 이제 저쪽 제가 아까 보여드린 길거리에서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면 그쪽은 이제 섹터 자체가 정해져 있어요. 베타 섹터, 그 다음에 어, 혼 섹터, 섹터. 어, 다테미어도 있고, 이게 플래티넘인가 봐요. 어. 섹터들이 정해져 있는데 그 섹터들을 보여드리고, 사실은 여기는 금붕어 섹터였어요. 그게 금붕어 농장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어. 제가 올 때보다 많이 없어지고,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수초 제일 많이 파는 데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수초 제일 많이 파는데 이렇게 수초들 팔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요거 데려가시면 다 녹아요. 요거 데려가시면 다 녹아요. 다 녹아. 음, 다 녹아요. 음, 욕심내지 마십시오. 요거 데려가시면 다 녹아요. 햇빛에서 키우던 거라 음, 다 녹아요. 다 녹아.
이렇게 됐고, 이게 제이제이몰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이제이몰인데 어, 육지거북이 있는데 영상 찍고 사진 찍으면 되게 싫어해요. 보이시죠? 거북이. 살아있는 육지거북이. 제이제이몰 보이시죠? 제이제이몰. 제이제이몰에서 어, 앞에 앞편으로 게이트는 삼 번 게이트입니다. 제이제이몰 어, 삼 번 게이트. 물어보시면 어, 게이트 삼 하시면 돼요. 삼이 태국어랑 한국말이랑 비슷해요. 삼 하시면 돼요. 삼. 삼 게이트 하시면 어, 삼 번 게이트 알려주실 건데 삼 게이트 อยู่ที่ไหนครับ 하시면 돼요. 어딥니까? อยู่ที่ไหนครับ 하시면 이렇게 구경하실 수가 있어요. 사오실 수는 없지만 어, 구경하시는 것만으로도 되니까 좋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어, 안 좋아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 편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